오늘은 현대 산업 모드에서 생존해 볼 겁니다. 현대 산업 모드는 증기시대, 전기시대, 미드게임, 엔드게임 이렇게 총 4개의 시대가 존재하고 각 시대마다 사용하고 발전할 수 있는 다양한 기계 장치들이 존재합니다. 저는 이번 도전에서 모든 시대를 정복하고 종결 아이템을 맞추는 걸 목표로 해보겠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시작은 당연히 나무부터 캐겠습니다. 시작할 때 손에 있던 책으로 뭘 해야 할지 알 수 있죠. 오늘 함께할 나노님입니다. 우선 보트를 타고 주민마을을 찾아봅시다. 럭키 상자에 식량이 들어있네요. 콩 한쪽도 서로 나눠먹는 의리 멋있어. 한참 돌아다닌 끝에 마을을 찾았습니다. 마을에 왔으면 철골렘부터 죽이는 건 당연한 수순이죠. 현대산업 모드에는 철이 많이 필요하므로 철공장부터 먼저 짓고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공장을 짓고 나노님이 재료 수급을 담당했어요. 철공장 짓는 법이 궁금하시다면 제 채널에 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보트 놓는 게 좀 힘드네요. 아, creeper 짜증난 놈. 공장 짓는 것도 이제 곧 끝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요. 이제 철은 충분하니 다른 재료를 구하러 가보겠습니다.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우선 청동을 만들 때 쓰일 구리와 납, 그리고 보조 재료로 쓰일 다이아몬드와 니켈을 구해야 합니다. 구리와 주석을 섞으면 청동이 되는 거 아셨나요? 저는 이 모드를 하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현실적인 모드입니다. 일단 드릴을 만들어야 합니다. 오, 나노님이 이미 만드셨네요. 드릴 쓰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와우. 한번 캐면 9칸씩 캐지네요. 이 편안하고 시원한 감각은 뭐죠? 여기에 중독되면 앞으로 일반 광질은 못하겠네요. 한 칸 아래를 파서 계단식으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철을 포지 모루에 올려서 철판으로 만들어줍니다. 지금 뭘 만들고 있냐고요? 앞으로 아주 중요하게 쓰일 망치를 만들고 있습니다. 망치를 쓰면 재료가 절반이나 절약되죠. 나노님, 제 망치 정말 멋있죠? 구리가루에다 주석가루를 섞어 청동을 만들어야 합니다. 모루에 구리를 올리고 망치도 올려서 가루로 바꿔줍니다. 아, 망치가 없으면 재료가 두 배로 듭니다. 다음으로 만들 것은 증기 보일러입니다. 증기기관을 쓰려면 물을 끓일 보일러가 필요하죠. 마침 청동이 다 구워졌네요. 재료 중 하나인 내화벽돌을 만드는 중입니다. 내화벽돌은 열에 잘 견디는 벽돌을 말합니다. 청동도 모루에 올려 판으로 바꿔줍시다.
증기를 담을 청동 탱크를 만들고 나머지 재료인 청동판을 더 만들어서 내화 벽돌, 청동 탱크, 청동판, 화로를 함께 조합해서 보일러를 만들어 줍시다. 증기 발전을 할 곳을 파줍시다. 밖에서 해봤는데 자꾸 몬스터가 방해해서 안으로 옮기려고요. 증기를 만들려면 당연히 물이 필요하겠죠? 물속에 펌프를 설치해주세요. 이제 물 양동이를 구워서 증기를 만들어 줄 겁니다. 마중물 개념으로 펌프를 작동시키려면 연료가 필요하거든요. 이제 펌프에 보일러를 연결하는 작업을 할 겁니다. 이게 사실 이 모드의 기초 중에 아주 기초인데 벌써 머리가 슬슬 아프네요. 보일러와 펌프를 증기관이랑 물관 두 개를 사용해서 연결해야 합니다. 펌프가 물을 보일러로 보내고 보일러는 증기를 만듭니다. 그리고 만든 증기를 펌프로 보내서 펌프는 다시 물을 퍼는 구조죠. 서로 상호보완적 관계입니다. 이제 호스를 우클릭해서 물이 통하도록 설정을 바꿔주면 펌프가 물을 보일러로 보냅니다. 증기관도 연결해야 하는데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다음으로는 분쇄기를 만들어 줄 겁니다. 아까 모루를 사용해도 되지만 분쇄기를 사용하면 모루로 할 수 없는 작업도 할 수 있고 재료를 절반 더 아낄 수 있습니다. 분쇄기를 보일러 옆에 놓아줍시다. 시험삼아 다이아몬드를 분쇄해봤습니다. 잘 되네요. 파이프 연결 작업하는 중입니다. 연결할 때 팁을 드리자면 보일러 바로 옆 기계에는 파이프를 연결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물이나 전기를 공급받습니다. 증기가 잘 차있는 게 보이시죠? 지금 배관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상의하는 중입니다. 나노님은 저보다 이 모드를 훨씬 잘 알고 있어서 플레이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서로 상의하면서 하는 게 이 모드의 또 다른 묘미죠. 화약을 넣으면 기계의 속도를 올릴 수 있습니다. 지금은 갈탄을 만들고 있는데요. 석탄이랑 비슷한 겁니다. 분쇄기로 가루로 만든 다음 압축기로 압축해서 만듭니다. 이제는 코크스 용광로를 만들 차례입니다. 코크스는 강철을 만들 때 꼭 필요한 재료죠. 블럭 하나만 설치하면 되는 게 아니라 주변을 벽돌로 둘러줘야 합니다. 그리고 증기가 들어갈 입출구, 아이템 입출구도 만들어야 하고요. 증기가 연료이니 증기를 파이프로 연결해 줍시다.
코크스를 만드는 데 드는 재료인 석탄을 캐고 있습니다. 찾아보니까 실제로도 석탄이 코크스의 원료입니다. 코크스와 철을 섞어서 선철을 만들어줍니다. 철을 코크스와 섞는 이유는 코크스가 철의 불순물을 없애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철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죠. 이제는 강철을 만들어 봐야겠지요? 제철소를 지을 차례입니다. 제철소도 아까 지었던 코크스 용광로와 비슷하지만 구조가 약간 다릅니다. 재료로는 열에 더 잘 견디는 내화벽돌이 사용되죠. 제철소는 선철을 강철로 바꿔줍니다. 잘 작동하네요. 강철이 나옵니다. 이제는 청동 기계들을 강철 기계로 업그레이드할 시간입니다. 강철로 업그레이드 하려면 강철 업그레이더라는 아이템이 필요한데 그것을 만들기 위해서 강철 기어를 만들어야 합니다. 강철 기어를 조합해줍시다. 아, 마녀 왜 이렇게 시끄럽지? 기어 주변에 판을 둘러 casing을 만들어주세요. 파이프, casing, 내화벽돌, 기어, 프로펠러, 청동 막대기를 합체해서 강철 업그레이드 합시다. 이거 점점 과정이 복잡해서 설명이 너무 힘드네요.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면 괜찮아질 것 같네요. 이제 화로를 강철로 업그레이드 합시다. 강철 화로는 청동 화로보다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집니다. 아이템 파이프를 연결해서 아이템을 직접 옮길 필요 없이 자동으로 기계 속으로 넣으려고 합니다. 저는 실패했는데 나노님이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파이프 안에 옮길 아이템을 하나씩 넣어야 합니다. 코크 가루가 하나 들어가 있죠? 반대쪽에도 하나 있네요. 이제는 자동 채굴기를 만들어 줄 겁니다. 말 그대로 광석을 자동으로 뽑아내는 시스템이죠. 근데 만들기가 너무나도 힘이 듭니다. 설명하자면 만들기 위해서 다이아톰리가 필요한데 다이아톰리에는 인바란 물질이 들어가고 인바를 만들기 위해서 철과 니켈을 혼합기에서 섞고 나온 인바를 압축시키고 절단기에서 가공도 하고 결국은 다이아톰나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이해가 잘 안 되신다고요? 저도 그래요. 사실 자동 채굴기를 만들고 끝이 아니라 아까 용광로 만들 때처럼 주위를 강철 casing으로 둘러야 하고 광석을 캘 드릴 또 만들어야 합니다. 네, 사실 앞으로 이런 과정이 수십 개 넘게 남아있습니다. 저 더 이상 못하겠어요. 나노님은 다 끝내려면 1년 걸린다고 하십니다. 아니, 지금 엄청나게 떠들었는데 아직도 만드는 과정이 안 끝났네요.
드디어 만들었다.
2,000 years later.
이게 자동 채굴기 모습입니다. 강철로 모양을 직접 만들어야 하죠. 지금 적힌 게 전기시대로 나아가기 위한 첫걸음인 전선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와, 사람들은 어떻게 돌도끼에서 컴퓨터를 만들었을까? 지금 누리고 있는 문물에 감사해야겠어요. 드디어 이 모드의 모든 과정을 완료했습니다. 갑옷이 아주 멋지죠? 양자역학으로 만든 갑옷이랍니다.
크리에이티브로 뽑아놓고 뭔 헛소리냐?
제트팩을 타고 날아볼까요? 하하. 제트팩은 기름을 사용해서 서바이벌에서 날 수 있습니다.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제트팩으로 날아가는 영상 찍으면서 오늘의 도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지만 결국은 모든 시대를 지나고 종결템을 얻는데 성공했네요.
아니, 첫 번째 증기시에도 못 끝내놓고 이게 뭔 헛소리냐? 누가 시청자들한테 거짓말하라고 가르쳤어? 너 진짜 이러고 살래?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야, 제대로 설명하고 가.